오늘은 바로 준브레드 따라하기입니다. 자, 핸드폰 하시는 분들 잘 보세요. 자, 살짝 갖고, 자, 살짝 갖고 돌린 다음에, 그 다음에, 자, 오케이. 잘못하면 편집할 겁니다. 자, 살짝 간을 보면서, 이렇게. 간을 보면서, 오! 자, 그 사이에, 빠! 오케이. 근데 제가 점프키 진짜 안 누르니까요? 아니, 누군지 안 누르는지 저도 손에 가려서 잘 모르겠는데. 어우, 자, 자. 오케이, 자, 이렇게 해주고, 자. 오케이. 이게 안 쓴지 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오케이, 자, 이렇게 해주고. 오케이. 아, 쓴지 안 쓴지 나도 잘 모르겠네. 저기서 이제 실도? 에, 아. 아무 일도 없었다. 오케이. 아무 일도 없었다. 와, 여러분, 나왔어요. 아, 여긴 못할 것 같은데? 아, 여기는 걸리치는 부분이 없어 못하겠다. 근데 여긴 또 할 수 있습니다. 야. 아, 아, 안 돼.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<laughs> 아, 자, 저, 저, 저. 감, 감, 봐, 가, 봐. 이 정도? 이거, 이 정도? 이거, 저, 저, 저. 이 정도? 자. 안 돼! 음, 너무 빨리 빨리 넘어가 버렸네. 하하하. 여기, 어, 여기 할 수 있을까? 아, 우이, 이. 아까 전에 어떤 아저씨가 지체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미안하지만, 아! 으아! 죄송합니다. 왜 자꾸 어떤, 이거 안 된다. 이거 안 된다 싶고 떨어진다, 이거. 아, 여기는 할 수 있지. 아, 이거 떨어지면 좀 노가다인데? 아, 오마, 아무 이거 없었다. 그냥 이렇게 간보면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기 어려우니까 그냥 이것도 일부러 한 거예요. 이거 나중에 그거 나오는 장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자, 아파, 아파, 아따가, 으따가, 이뜨, 아, 음. 살려줘. 아, 여기 간봤을 때 성공했어 좋겠다. 왜? 자, 해주고. 나이스! 여기까지 넘었어요. 자, 아, 맞다. 여기 안 했다. 아니, 그래서. 하이! 어디서 지 몰라가지고 그냥 여기서 시작하는. 사실 근데 사다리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? 아, 사다리 어떻게 해요? 아무 안 되죠. 안 되는데 도대체 왜 시도해 보라는 것일까? 아, 오, 오, 아, 아니. 당했어. 일단 어떻게든 왔다. 아!